이 조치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말 그대로 초토화시키는 그런 폭거이고, 작게 생각하더라도 연구개발 중심 도시인 대전 유성의 민생조차도 심각하게 만드는 아주 심각한 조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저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대한민국 과학수도이자 연구의 중심인 대전 유성구 을에 황정아 박사를 공천하게 됐던 것입니다. 이 얘기는 유성구 전체에서 갑은 더불어민주당의 과방위 간사를 사 년간 했던 조승래가 뛰고, 을에서는 연구 현장을 이십 년 넘게 지켜왔던 우리 황정아 박사가 함께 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이 시도에 맞서서 우리 민주당이 단호하게 싸워나갈 것이고, 대전의 미래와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승리하겠다라는 그런 일종의 민-, 더불어민주당의 굳은 각오이기도 합니다. 예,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 우리 황정아 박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황정아 박사님, 어, 당에 영입하는 과정 속에서도 여러 차례 접촉을 하면서 대화도 많이 나눴고, 비단 과학기술에 대한 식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사회적 지식, 또 역사와 사회에 대한 깊은 고민들을 함께하고 있는 아주 훌륭한 재원이다라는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중앙당과 함께 영입 작업을 함께 했던 것이고요. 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약력 소개는 다 받아 갖고 계실 테니까, 카이스트 물리학과의 학사, 석사, 박사를 했고, 지금 현재는 한국천문연구원 책임연구원으로 있으면서 정말로 인류가 우주에 대한 꿈을 꾸는 데 있어서 단순히 꿈이 아니라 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연구하고 노력해왔던 아주 우주 분야의 재원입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에서 인재영입 육 호로 영입되게 된 것입니다. 어, 우리 언론 여러분들께서 또 시민 여러분들께서 우리 황정아 박사에 대해서 정말 깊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황정아 박사님 모셔가지고 예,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모시죠.
네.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예, 추운 날씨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전시당에 찾아와 주신 기자님들 감사드립니다. 어, 출마 선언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전 유성구 을 선거구에 출마하는 더불어민주당 후보 황정아입니다.
먼저 당과 지역 발전을 위해 지금까지 고생하신 허태정, 정기현, 김찬훈 예비 후보님들께 깊은 감사와 죄송한 마음을 전합니다. 저희는 윤석열 정부 심판 과학기술계 예산 복원이라는 역사적 책무를 위해 노력하신 예비 후보 선배님들의 뜻을 잘 이어받아 유성을 주민과 함께 끊임없이 소통하면서 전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그리고 유성 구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수 앞바다 가난한 어부의 딸로 태어났지만 열심히 공부해서 전남과학고등학교를 조기 졸업하고 카이스트에서 학사, 석사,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이후 한국천문연구원에 입사해서 우주를 연구하고 학생들을 가르치며 이천이십삼 년 누리호 삼 차 발사에 탑재되었던 도요샛 위성 개발에 기여했습니다. 구십오 년도부터 현재까지 유성에 살면서 과학도시 유성을 완전히 새롭게 바꿔보고 싶다는 꿈을 품고 있었습니다. 과학기술이 국가 경쟁력의 핵심이고 국민의 미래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과학계를 철저히 짓밟았고 우롱했습니다. 실체도 없는 이권 카르텔 발언으로 밤낮 없이 연구에 몰두한 연구자들뿐 아니라 누리호 발사로 세계 칠 대 우주강국으로 만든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현장의 과학자들을 잠재적 범죄자 취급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구개발 알앤디 예산을 십사 점 칠 퍼센트나 삭감해서 연구 현장을 쑥대밭으로 만들었고 젊은 과학자들의 꿈을 꺾었습니다. 연구자들의 손발을 묶어놓고 도전적인 연구, 창의적 연구를 적극 지원하겠다는 윤석열 정부의 과학에 대한 몰 이해를 목도하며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현장에 있는 과학자들의 사기를 밑바닥까지 떨어뜨리고 국가의 백년 대계를 결정할 이런 중요한 결정들을 현장과의 소통 없이 졸속으로 밀어붙인 정부의 실정을 보며 정치인이 되고자 결심했습니다.
저 황정아는 국민과 유성 구민 앞에서 약속합니다. 첫째, 과학기술의 힘으로 대전과 유성 경제를 살찌우겠습니다. 대덕 특구에서 개발되는 최첨단 기술재산권의 일정 부분을 할당해 대전의 뿌리 산업과 연계하여 산업화할 수 있도록 의무화하고 대학과 지방정부가 협력해서 과학기술 인재를 육성할 수 있도록 지역 특화된 알앤디를 지원할 수 있는 정책을 개발하겠습니다. 둘째, 유성을 삶의 질 최고 명품 도시로 설계하겠습니다. 저는 과학자이면서 세 아이의 엄마입니다. 소외받고 차별받는 사람 없이 촘촘한 복지체계를 구축하고 동네마다 교육과 돌봄, 문화와 생활체육 인프라를 간-, 단단하게 구축해서 사회 불평등, 양극화를 해소하고 사회통합과 지속 가능한 사회, 모두가 더불어 잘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셋째, 저 황정아는 과학자를 넘어서 과학기술들, 과학기술계를 대변하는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과학계, 이공계 인재들이 소중한 꿈을 지키고 그들의 목소리를 국회와 정부에 대변하는 과학 전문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넷째, 윤석열 정부가 삭감한 과학기술 예산을 복원하겠습니다. 연구원들이 안심하고 연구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정부 예산 총 지출의 오 퍼센트를 알앤디 예산으로 의무화하는 법안을 발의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유성 구민 여러분, 저는 우주항공 분야에 남다른 애착을 갖고 과학자와 교육자로 이십사 년간 연구와 교육을 병행하며 칠 대 우주 강국의 위상을 높인 누리호에 탑재된 인공위성을 개발했습니다. 현장에서 저는 언제나 어려운 일, 남들이 하지 않는 힘든 일들에 도전하면서 실패를 거름 삼아 성장해 왔습니다. 이러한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저 황정아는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완전히 새로운 유성을 만들겠습니다. 과학자의 긍지가 샘솟는 대덕특구, 누구나 존중받고 살기 좋은 사람 중심 행복도시 유성을 만들기 위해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과학의 힘으로 새로운 유성, 황정아가 함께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어서 언론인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후보님께 질문하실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 네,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네, 마이크를 좀 전달해 주십시오.
정몽매일의 정문화입니다. 그 후보님 축하드리고요. 이제 물리학을 전공하셨다는데 정치 쪽에는 한 분야가 아니라 여러 분야를 특히 유성 의뢰는 과학 쪽에 지역이 많기 때문에 두루두루 살펴야 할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궁금한 게 그 큰 틀에서만 워딩했는데 완전히 새로운 유성하고 명품 도시를 설계하겠다. 나는 이게 궁금해. 솔직히 말해서 이게 대전의 연구단지가 오래됐다 하더라도 국가에서는 팽당한 차원이고 질적으로 향상이 하나도 안 됐어요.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경기도 평택, 이천, 경기도 이쪽에 삼백오 조, 아, 그리고 이십 년 진해는 삼백 조를 지원해서 그 우주, 원전, 반도체, 사자 산업을 확산화시킨다 했어요. 인천 송도도 마찬가지고요. 저 신도시도 지금 만들어서 대기업이나 하물며 카이스트가 아닌 뉴욕 주립대도 그 송도에 와서 캠퍼스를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 대전은 요즘껏 솔직히 말해서 실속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기대한 만큼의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 정치라는 것은 여러 가지 포괄적인 이 사 차 산업, 유성 사 차 산업이잖아요. 어, 국내나 세계적으로. 그리고 연구하고 개발하고 제조하고 무역 수출하고 해야 하는데 물론 저 유성갑에서 조성래 의원이 이번에 예산권 때문에 많이 고생을 하신 거 알아요. 그러나 이제 같이 이쪽에도 포커스가 더 많이 있기 때문에 기대하는 마음으로 요거를 어떻게 명품 도시가 되고 여기 송도나 이런 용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파트, 고급주택, 백화점, 기타 등등 외국 국내 대기업이나 병원이나 어, 학교들이 오는데 이 말로 워딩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좀 듣고 싶네요. 다른 지역하고 비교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구체적인 정책 관련해서는 저희가 이제 막 캠프 참모진들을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구체적인 공약에 대해서는 따로 자리, 자리를 마련해서 설명해드릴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대전과 유성에서 삼십 년 가까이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과학을 투자를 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고요. 저희 유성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대전 과학도시의 명성을 사실 퇴색해 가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더 집중적인 투자가 이루어지도록 아마도 방금 말씀하셨던 거 유성갑의 조승래 의원께서 예산을 방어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해 오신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게 이제 조금 혼자서 하시기에는 약간 어, 힘이 좀 드셨던 걸로 상황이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 주셨고, 저는 대전이 다시 한번 과학중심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예산 지원을 더 받을 수 있도록 더 노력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각 유성구 각 동별로 많은 현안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현안들도 네, 제가 챙길 예정에 있고요. 제일 처음 할 거는 사실상 예산 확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전에 지금 투자되고 있는 과학 예산 등등을 더 말씀하신 인천 송도나 다른 지역처럼 저희도 예산 확보에 먼저 가장 먼저 노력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사실상 대전, 대전에서 일어나고 있는 대덕특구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과학적인 성과가 과학 도시인 대전에 재투자되고 있지 않고 사실상 다른 지역으로 이렇게 누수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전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지적재산권 등 그리고 과학적 연구 성과 등이 다시 한번 대전 지역에서 그 성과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선순환할 수, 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예, 유성 안에서 만들어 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분야 말씀하셨는데 저도 지금 저희 제가 전공하고 있지 않은 분야의 다양한 분야의 과학자들과의 예, 싱크탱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뭐 아이티 분야 생각하고 뇌과학, 뭐 바이오 등등 있고 화학도 있고요. 다양한 분야의 학술계의 싱크탱크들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분들의 역량을 다 제가 힘입어서 도움을 받아서 과학 정책 쪽으로 더 발굴해 나갈 예정에 있고요. 그리고 유성 지역에 대한 현안에 대해서는 앞으로 점점 점차 더 네, 여기 많은 구의원들, 시의원님들 나와 계시는데 저희가 어떤 식으로 더 도시를 설계할지는 보다 구체적인 계획안을 가지고 나중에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